안녕하세요. 나리캔디 연구소의 나리소장 입니다.
캔디 연구원
오늘은 저희 앞에 트랙이 아주 많이 있죠. 자, 오늘 무엇을 할지 유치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할 것은 바이트초이카
트랙
만들기! 자, 오늘 만들 트랙은 둥그런 모양의 무슨 트랙일까요?
기본 트랙!
오늘은 기본 트랙을 만들어 볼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트랙 만들기 고고싱! 저와 캔디가 이렇게 트랙 만드는 곳에 왔는데요. 자, 캔디, 그럼 여기서 제가 문제를 하나 낼게요. 일반 트랙을 만드는데 트랙과 연결부는 몇 개가 필요할까요?
총 직선 트랙 여덟 개, 총 곡선 트랙 여덟 개, 연결 부품 열여섯 개!
와! 엄청 많은 트랙과 연결부가 필요하네요. 자, 그럼 지금 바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직선 트랙을 연결부와 연결해주세요. 이렇게 직선 트랙들은 연결부를 이용해 연결하면 된답니다. 정말 쉽죠? 자, 직선 트랙 네 개를 연결하고 양쪽 끝에 연결부로 곡선 트랙을 연결해줍니다. 양쪽 끝엔 곡선 트랙을 네 개씩 연결해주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직선 트랙 네 개를 연결해주세요.
자, 이제 거의 끝에 다다르고 있는 일반 트랙 만들기. 마지막으로 양 옆에 똑같이 곡선 트랙 네 개를 연결해주세요. 어, 캔디!
네?
잠시만요. 지금 출발선이 양쪽 끝이 안 맞아요. 출발선이.
아, 출발선이요? 왜냐하면 뒤를 따라가야 할 초이카가 크래싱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은 꼭 캔디와 같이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만의 트랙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답니다. 드디어 일반 트랙 완성!
완성!
자, 그러면 이제 일반 트랙도 다 만들었겠다. 레이싱을 해봐야 되겠죠? 자, 오늘 레이싱에 출전할 선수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그니온!
두 번째, 세 번째.
제트스톰! 골디온!
자, 이렇게 세 개의 초이카가 오늘 레이싱에 참가할 예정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골디온, 제트스톰본, 아그니온 순서로 한번 출발을 시켜주세요. 첫 번째, 골디온. 아주 빨라요. 두 번째, 아그니온. 세 번째, 제트스톰본. 오, 아그니온이 골디온을 곧 따라잡겠어요. 골디온 크래싱 될 수도 있겠는데요? 자, 어! 이제 아그니온이 코스를 이탈했습니다. 이제 제트스톰본과 골디온의 싸움, 과연 누가 이기게 될까요? 오, 제트스톰본한테 따라잡히는 골디온.
자, 마지막으로 십 초 카운트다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crashing이 안 되면 무승부가 되겠죠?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캔디는 멈춰주시고요, 초이카를. 자, 이렇게 해서 골디온과 아그니온, 제트스톰본의 레이싱은 무승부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무엇을 만들 거죠?
네모난 트랙을 만들 거예요.
네, 그러면 저희는 나리캔디 연구소 이 탄에서 돌아올게요. 네모난 트랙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딸랑딸랑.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오늘도 수고했어. 내일도 화이팅! 안녕, 뭐해?